장애와 함께하는 봄 이야기. 김대성. 근육장애인인 나는 추위에 매우 약하다. 더위는 잘 이겨내도 추운 건 정말 힘들다. 추위 때문에 외부 활동뿐 아니라 모든 활동이 힘들어지고 주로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다 보니 정신적으로도 많이 가라앉게 된다. 그래서 겨울만 되면 따스한 봄이 오기만을 손꼽아 기다리게 된다. 날이 따뜻해지는 봄이 되면 꽃이 만발한 시기가 되고 각종 축제들도 열리는데 일산 호수공원에서 열리는 국제꽃박람회는 가까운 데서 열려 종종 가족들과 함께 다녀온다. 다양한 꽃들도 구경하고 맛있는 것도 먹으며 많은 인파 속에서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고 돌아온다. 또 추운 겨울에는 외출이 힘들어 미루어두었던 지인들과 모임 약속도 잡게 되는 등 외부 활동이 많아지며 움츠러들었던 몸이 활력을 얻고 건강해지는 계절이 계절인 것 같다.